체력 620만에 마저 385에 속갑 260에 경험치는 74만이에요. 체력이 거의 1.5배 늘었고 저항은 10더 늘었고 속갑은 20 늘었어. 어떻게 잡으란 거야? 물론 뭐 이제 나중에 spec up 더 하면 잡히겠다 이거겠지만 지금 당장만 봤을 때는 샴발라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높네요, 이 전투력이.
넌 오늘 잘못 급한 일이라도?
그러니까 이렇게 제일 쓰레기 몹, 중간 단계 상제 몹, 보스 이렇게 지금 돼 있는 거죠. 속갑 310, 정 430, 체력 1176만이면 오히려 얘가 근데 카바차보다 약한 거 아니야? 이러면? 비교를 해볼까요? 카바차는 1600만이거든. 마저도 더 높고 속성값도 더 높은데 오히려 신장이 더 약하네요. 카바차보다 약합니다. 드랍템 지금 없고요. 그리고 현재 지금 나와있는 상제 몬스터들은 지금 샴발라 상제 몬스터보다 훨씬 더 단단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샴발라는 저가에 들어가는데 얘네들은 안 들어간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. 제가 봤을 때. 예를 들어서 내가 증장이야. 증장으로 얘를 잡는다고 치면 증장으로 15 깎고 군다리 10, 강주박 61, 부동 25, 그 다음에 뮬란 10, 치움에 15, 259. 딱 봐도 의도가 보이죠? 저항 깎지 말고 잡아. 그러니까 그냥 깡딜이랑 속성갑으로 때려 잡으라는 건데 체력이 556만이라 현재 메타에선 얘 효율이 안 나올 거예요. 지금 엔드 스펙 분들이 가서 때려야 겨우 잡히는 그 정도 수준일 거거든요. 그래서 중간에 또 이제 완화 패치를 해주겠죠. 난이도를 완화시켜주는 뭔가 나올 거야. 사인검 같은. 사인검이 나옴으로써 훨씬 더 난이도가 완화가 됐잖아. 그런 개념으로 뭔가가 나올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상제 몹인데도 불구하고 못 잡는 스펙이다. 가서 뭐 직접 때려볼 필요도 없어. 이거는 그냥 딱 나와, 데미지가. 물론 4세대 전서장수가 나와서 4세대 전서장수가 저항을 깎아줄 수도 있어. 그러면 그래서 15가 더 깎이니까 저항을 깎고 잡는 게 더 이득이거든요. 그런 식으로 될 수도 있는데 경문신장인데 일단 제가 지국을 제일 잘 아니까 지국 몬스터 한번 잡아볼게요. 때려보면서 클타 몇 초 나온지 견적 한번 내볼게요.
덤비는
현재 보이는 스펙은 카바차보다 조금 더 약해 보이는 스펙이에요. 이 친구 신규 보스 몬스터.
돈 될 게 있을까나?
자, 깔아주고 괴문신장 왜 이렇게 단단하냐 얘 근데. 와, 얘도 받는 데미지 감소 스킬 있네요. 애들 경험치가 꽤 차 있는데도 4200만 정도 들어오는 거 보니까 한 부대 기준으로 한 6천만 정도 주는 것 같아요.
돈 될 게 있을까나?
대충.
아까 카바차 잡던 조합 그대로 왔는데 잡힙니다. 잡히는데 오히려 카바차보다 더 늦게 잡히는 것 같은데요? 아, 귀탄 온다. 아, 아니네, 아니네. 그 정도는 아니고 카바차랑 비슷하거나 그런 느낌인데 대신 스킬이 좀 이게 타겟팅, 전혀 타겟팅 스킬이라던가 이런 게 정확하게 보스몹한테 안 들어가고 귀탄도 잘 안 들어가고 그래서 좀 그런 게 있네요. 귀탄 다시 설치해주고 악바르 다 깔아주고. 근데 여기는 한 부대만 잡는다고 치면 귀탄을 빼고 좀 더 용장으로 올 수 있겠다. 약간 경험치도 좀 주는 그런 느낌이라 한 부대 잡을 건데 카바차는 아예 12마리 꽉 채워야 되는데 여기는 귀탄 빼버려. 그럼 페르난도 빼고 진차 빼고 그 자리에 다른 전상수 용장을 칠 수가 있잖아요. 뭐 치우메라던가 초선 아직 만렙 안 되는데 얘들 만렙을 찍어야겠다. 그런 느낌으로 같이 용장을 칠 수 있는 것 같아요. 신규 몬스터 좀 정리를 하자면 저항각 없이 잡으라고 만들어져 있음. 속성 없는 몹 있던데 얘들은 밀정 포지션인 것 같아요. 경험치 많이 주고 이제 돈은 별로 안 벌리는 밀정 포지션으로 나온 것 같고요. 저항이 훨씬 낮았어요. 그 친구들은 저항이, 속성이 없는 친구들은 저항이 낮았고 저항이 높은 애들은 현재 적각 없이 사냥을 해야 함. 그러니까 속성값 그리고 깡딜 요거 두 개 챙겨와야 잡히는 거고, 현재 본서버 엔드 스펙급 아니면 효율 안 날 듯. 그래서 사인검처럼 중간에 뭔가 효율 좋은 계단 패치 해주면 일반인들도 와서 사냥 가능할. 물론 아이템, 드랍템이 개 좋으면 어거지로 잡을 거긴 함. 그렇고 보스몹 잡아보니까 카바차보다 약하더라. 스펙도 더 낮긴 해요. 그리고 레어템 현재 공개 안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조합 좀 몇 마리 빼고 한 부대는 경험치 사냥터로 쓸 수 있을 듯함. 지금 카바차 잡히는 분들 기준. 자, 그래서 신규 몬스터는 가볍게 좀 해봤고, 요즘에는 신규 몬스터들 사냥터가 워낙 스펙이 좋게 나와가지고 막 그렇게 세세하게 예전에는 다 일일이 다 이렇게 봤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볼 필요 없는 것 같아.
만 가는 게 좋겠어.
옛날에는 하나씩 다 잡아보고 이 스펙으로 잡히나 풀 공명으로 잡히나 풀 황제로 잡히나 이런 식으로 다 까봤는데 요즘에는 그냥 애초에 못 잡게, 그러니까 거의 아슬아슬하게 닿을 정도로 내버리는 것 같더라고요.
여기가 본섭 스펙이면 테스업에서 내는 신사냥터는 이런 식으로 거의 걸칠랑 말랑. 그래서 엔드 스펙 분들은 잡을 수 있어. 근데 이게 이제 좀 더 본섭 스펙이 평균적으로 뭔가 아이템이 추가되면서 점점 올라와서 이제 이게 맞춰지거나 더 높아지거나 그런 식으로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처음에 육문 나왔을 때도 막 풀 광목반상 끼신 분이 육문 안 잡힌다고 막 그랬거든요. 기억나시나요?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도 계속 그런 식으로 이제 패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.